그래서 이제 친미 정권이었던 팔레비 왕조를 완전히 몰아내고 호메이니가 이제 에, 지금 사실은 이란은 종교하고 정치가 분리가 안 돼 있어.
네. 음. 진짜 이란은 종교랑 정치랑 분리?
보통은 이렇게 딱 분리가 돼 있잖아. 종교하고 정치하고.
네.
종교 지도자는 종교 지도자고 정치 지도자는 사실은 이, 이 신정 국가야, 이란은.
음. 음.
그래서 호메이니를 이은 누구지? 지금 하메인인가 이 사람이 있어.
네.
이 사람도 종교 지도자야. 근데 이 사람도 지금 대통령은 따로 또 있어. 대통령 힘이 별로 없어, 이란은. 종교 지도자가 이, 이거야.
어, 대통령보다 종교가 더 힘이 세요?
어, 종교가 더 힘 세. 대통령이 뭐 허수아비까지는 아니어도 힘이 별로 없어.
어,
종교 지도자가 이거야. 넘버원이야.
뭐, 아직 지금도 계속 그런 거죠?
지금도 그래. 그러면서 철저하게 반미주의자들이야, 이 사람들은. 왜 반미주의자냐? 이유는 딱 아까 그거야. 아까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 때문에 반미주의자, 이 사람들은.
우리, 우리의 땅을 뺏은
쉽게 이야기해서 이스라엘을 일방적으로 지원하잖아, 미국이.
팔레스타인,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맞아요.
어?
네. 아, 이스라엘 지원하니까.
어, 일단은 그게 첫 번째야.
네.
이스라엘을, 우리 형제 국가인 팔레스타인을, 이스라엘을, 유대인들의 비화에 이스라엘을 지원하면서 우리 형제 국가인 팔레스타인을 억압을 하잖아.
네.
플러스 그동안에 미국이 이 중동에서 엄청나게 나쁜 짓을 많이 했어.
네.
미국한테 중동이라는 게 뭔 의미일까? 석유 생산국이라는 거야.
아, 자기들 거 아끼고 좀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래.
네.
중동은 엄청난 전략적 가치가 있는 거야, 이 미국한테는. 자기 국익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거야.
음, 네.
산유국이잖아, 최대, 세계 최대.
근데 지금 미국이 최대 아니에요?
아, 세계 최대는 미국인데 애들은 아껴 쓰고 있어, 애들은 굳이.
네. 아, 아, 아직 자기들이 독점하려고.
<laughs> 굳이.
예,
적극적으로 개발 안 해.
그러네.
세계 최대 산유국들이 다 중동에 몰려 있잖아.
네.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이 새끼들이 진짜 나쁜 놈들이라는 게 이게 왕정 국가일수록 좋은 거야. 독재 국가거나 왕정 국가일수록 그 나라가.
어. 네.
만약에 사우디나 이란이 민주국가였다. 그러면 미국이 굉장히 곤란한 거야.
민주, 민주적으로 해야 되니까?
왜? 어?
민주적으로 해야 되나요? 말 그대로?
자, 석유를, 자, 사우디나 이란에 석유를 정, 채굴하거나 정제할 수 있는 기술이 없어.
네. 어.
사실은 다 미국 회사들이 다 들어가 있어, 거기에.
아, 진짜요?
영국이나 영국이나 이런. 몰랐지?
처음 알았어요. 자체적으로 하는 거 아니었어요?
뭐 쉘이나 이런 회사들 있어.
아, 자체적으로 하는 게 아니었구나.
그리고 이걸 채, 이걸 원유 채굴할 수 있는 기술도 다 선진국들이 갖고 있어.
채굴? 그러면 자기들 자본만 내주는 거네? 진짜로?
땅만 대주는 거지, 그냥.
네.
그러니까 이게 이 나라가 독재국가나 왕정국가면 좋은 게 뭐가 있냐, 뭐냐면 미국 입장에서는 애들하고 쇼부를 보기가 너무 좋아. 무슨 말인지 알아?
쇼부를 볼 수가 있.
쇼부 본다는 게?
내가 이거를 채굴할 수 있는 기술 줄 테니 너희 짬 맞춰라 이런 식으로 일 대일로.
아니, 쉽게 해서 뇌물을 주면서 야, 야, 이거 우리가, 이거 우리가 할게.
예. 좀 해줘라. 약간 이렇게. 예.
에?
아,
에? 우리가 채굴할게.
그런 느낌이구나.
너네는 신경, 우리가 다 기계 대고, 우리가 다 정제도 다 하고, 석유 다 뽑아내고, 갖고, 쉽게 해서 저기를 뇌물을 갖다 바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통로가 딱 하나잖아.
예.
왕한테만 갖다 주면 되잖아. 그러면서 몇 배 수익을 얻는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
그러니까 뭔가 그 독자적으로 쇼부를.
아니, 봐. 만약 우리나라가 자, 충청도 어디에 석유가 막 엄청 터졌어, 이제.
네. 네.
근데 석유를 발굴할 수 있는 회사가 예를 들어서 미국의 어떤 미국이나 여기 선진국 몇 개 회사가만 있어.
네.
그 회사가 우리나라 그러면 이제 그 채굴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걔들 불러야 될 거 아니야.
네.
걔들이 우리하고 쇼부를 보려면 만약에 김정, 김정은이 우리나라 왕이다. <laughs> 대통령이다.
정은이 나오면 되지.
너 정은이한테만 그냥 쇼부 딱 보면 되잖아.
예. 일 대일로 쳐보면 되지. 예.
만약에 평양에 어디 뭐 어디 북한의 어디 지역에서 석유가 안 한다.
예.
그럼 우리한테 개발권 다 줘라.
예.
우리가 니들은 돈 한 푼 안 들이고 우리가 다 이걸 채굴하고 우리가 다 생산하고 다 정제까지 다 해주고 다 해주겠다. 그 정은이한테 야 너한테 얼마 줄 테니까 우리한테 그 권리를 달라. 너무 간단하잖아.
아주 심플하지. 일 대일로 하면 되니까, 예.
심플하잖아. 어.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게 가능하겠어 지금 우리나라에서?
안 되지.
이미 난리 나. <laughs> 국회 지금 국회의원들 지금 뭐 민주당 뭐 국민의힘 뭐 그 다음에 또 뭐 시민단체 뭐
다 이해 뭐. 맞아. 난리 나지.
응? 국민들도 다 막 사분 오열 돼가지고 막 응? 그러면 그거 미국이나 이런 이런 회사에 시추 회사에서는 남는 게 왜냐면 이게 남는 게 별로 없는 장사인 거야 이게. 민주적으로 해야 되니까 다 공개해라 이거야. 뭐 개발 비용이 얼마고.
그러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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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쇼부를 칠 수가 없네. 예. 쇼부를 칠 수가 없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
이해 가요.
어? 김정은하고 쇼부 보는 게 빠르겠어. 윤석열하고 하는 게 낫겠어. 윤석열 못해.
정은, 정은이랑 해야지.
윤석열 못한다니까.
<laughs>
너무 견제 세력이 너무 많아.
그쵸.
응?
맞아.
미국 입장에서는 이게 왕정 국가라든지 독재 국가가 너무 좋은 거야. 그 팔레스타인, 예를 들면 이란 같은 경우 팔레비 왕이 완전히 독식을 한 거야. 그 이익을 다. 그러니까 이 국민들은 가난한 거야, 국민들은.
어,
왕만 어마어마하게 처먹고. 사우디도 비슷해.
사우디 입장에서는 이란처럼 되는 게 제일 두려운 거야, 사우디 왕들은.
음,
뭔 말인지 이해가? 팔레비 왕조였잖아. 거기도 왕, 왕, 왕조였잖아.
네.
근데 무너졌잖아.
네. 아, 자기들이 무너질까봐?
자기들도 그런 식으로 자기 왕가가 무너지면 무너질 수가 있거든, 사우디도.
네.
사우디가 제일 무서운 거는 자기들 왕조가 무너질 거야. 그게 제일 무서운 거야.
어.
이란 짝 날까 봐서. 이란은 나름대로 민주화가 됐어, 그래도.
아, 그래요?
그래.
공산주의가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이익이 그나마 국민들한테 어느 정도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고.
떨어져요? 어,
옛날에는 팔레비 왕이 혼자 다 헤쳐먹었는데 지금은 이제 종교 지도자가 들어오면서 지금은 뭐 이런 규제 때문에 무역 제재 때문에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비교적 공평한 사회가 됐어, 지금.
네. 네.
팔레비.
어,
왜냐면 종교 지도자들이 그나마 민주화를, 나름대로 민주화야, 이게.
음,
내가 볼 때는 이슬람권에서는 나름대로 민주화라고 봐, 이게. 이란은.
어,
물론 종교의 힘이 아직도 막강, 너무 막강하긴 하지만 그래도 누가 부정부패 이런 건 상대적으로 적어.
음,
물론 저 종교 지도자들이 많이 해먹을 수도 있어.
네.
근데 옛날에 팔레비 왕보다는 훨씬 깨끗해.
아,
그 사우디도 그렇게 될, 만약에 사우디가 제일 무서워하는 거는 이 왕조가 무너질 걸 제일 무서워하는 거야, 이놈들이.
음,
그래서 미국하고 계속 미국을 붙잡고 있는 거야. 그냥 미국이, 미군이 또 주둔을 하거든. 미군 또 사우디에 무기도 엄청 많이 팔아먹고 빨대 대고 있어, 미국이. 근데 사우디 왕들은 미국이 빨대를 대든 말든 상관이 없어. 나는 우리 정권만 유지하면 된다 이거야.
자기들이 그만 그런 거구나.
그리고 국민들한테도 좀 나눠주긴 해.
음,
불만, 불만이 없게 하려고. 근데 만약에 사우디가 완전하게 민주화 된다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더 잘 살 거야. 지금도 잘 살지만. 근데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사우디에서 그런 왕조를 없애려고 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 오사마 빈 라덴이야.
아, 그게 또 이렇게 되구나.
음,
나쁜 사람이 아니네?
나쁜 사람이 아니야. 안중근 의사 같은 분이야.
어, 재밌네.
음, 오사마 빈 라덴이 사우디 재벌가의 장남이야.
아들이었죠. 어, 그 말 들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오사마 빈 라덴이 원하, 원했던 세상은 뭐였냐면 그렇게 내가 재벌 장남이야. 이 체제가 바뀌는 거 원해?
저 같으면 안 바뀌, 안 원하죠.
안, 안 원하지. 누가 미쳤어 내가.
나는 이대로 좋지.
이대로 이대로 쭉이지. 근데 오사마 빈 라덴은 생각이 다른 사람이야.
맞아. 어, 바뀌기 원했구나.
지금 이 중동 문제의 모든 원흉은 미국에 있다고 이 사람은 판단한 거야.
어,
미국을 이 중동에서 완전히 몰아내야 되고 특히 이스라엘을 편드는 이 미국을 몰아내고 사우디 왕가도 무너뜨려야 된다.
어,
응? 사우디의 민, 진정한 민주화가 이루어져야 되고 아랍권의 평화는 미국이 없어져야 아랍이 진짜 진정한 자유와 평등과 이런 게 올 수 있다고 생각한 사람이야.
그랬구나.
그러면 구일일 테러도 이해가 좀 갈 거야. 물론 그때 희생당한 사람들 생각하면 정말 잘못된 건 하지만 미국이 중동의 그 국민, 국민들한테 피해를 준 거는 그보다 몇천 배, 몇천 배, 몇만 배.
나쁘된 거, 잘못된 거지. 더 이상인가? 그 이상이구나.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도 사람들을 굶어 죽이는 게 더 나쁜 거야. 사람 직접 죽이는 것보다.
음,
네, 사우디는 이제 수니파의 종주국이고 이란은 시아파의 종주국이거든요.
네,
수니파하고 시아파로 나눠져 있지, 중동은. 근데 지금 수니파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 그 중에 이제 사우디가 종주국인데 지금 봐봐. 수니파 지금 자기 동, 종족인 지금 팔레스타인 이렇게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데 사우디 그냥
맞아.
전혀 신경 안 쓰잖아.
맞아요.
그래도 나름대로 보스인데 조폭 양대 파벌 있으면 한 자기 지금 꼬붕이 지금 당하고 있는데 가만히 있는 거야 그냥.
맞아. 그런 거지.
이란은 그 꼴 못 보겠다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개입한 거구나.
그래서 사, 하마스도 계속 지원을 해주고, 이란, 이란도 산, 산유국이잖아. 그다음에 헤즈볼라라고 해가지고 레바논에 있는 또 한 이스라엘 테러 단체가 또 있어. 걔들도 지원해줘. 뭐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공, 괴롭히는 거야, 애들이. 쉽게 해서 하마스하고 헤즈볼라 배후에는 이란이 있는 거야. 이란에서 돈을 안 대주면 애들은 뭘 할 수가 없어. 이미 아무리 독립, 독립운동도 그렇지 돈이 있어야 뭘 하든 <laughs> 사제폭탄이라도 만들 거 아니야.
그러네요.
근데 이란이 계속 그 돈을 대줘, 걔들한테. 목표가 똑같거든, 걔들은 다.
음.
이스라엘을 하여간 이 중동 땅에서 몰아내는 게 목표거든. 아직도 내가 볼 때 이란은 아직도 전투, 전투력이 살아있다고, 이란은 지금.
이스라엘
다른 나라는 지금 다 전투력을 다 상실했어, 지금. 이집트도 옛날에 한때는 이스라엘을 공격했는데 그때 너무 깨져가지고 지금 자기들도 먹기 살기 힘들어. 이집트, 이집트는 나 이해를 해. 이집트는 너무 힘들어, 지금. 그래도 옛날에 싸우기까지 했어, 그래도. 삼 차 중동전쟁. 아니, 이집트는 역할을 다 했다고 생각해. 지금은 돈이 없어서 싸울 수가 없어. 뭐 석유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요르단이나 시리아도, 요르단도 돈이 없어. 그래서 걔들도 친미로 바뀌었어.
먹고 살려고.
어. 걔들도 산유국이 아니야. 나라도 땅, 땅, 땅덩어리도 좋고. 시리아는 내전 때문에 뭐 어떻게 해볼 수도 없고. 터키는 아랍이라고 보기에는 좀 너무 좀 애매모호하고 지금. 그러니까 결국은 반 이스라엘의 선두에 서야 되는 나라는 사우디 아니면 이란인데, 사우디는 이미 친미로 돌아섰기 때문에 걔들은 팔레스타인이 어떻게 되든 말든 상관이 없어.
이라만 쓰고 있네.
우리, 우리 왕조만, 왕조만 잘 버티면 된다, 이란.
왕주만 시키면 돼. 어.
그러니까 이란이 나서는 거야.
존경스럽지. 어떻게 미국을 상대로, 사실 이스라엘 상대로 이렇게 한다는 건 결국 미국을 상대로 싸우겠다는 거거든. 쉬운 일이 아니지. 감히 어떻게 미, 미국하고 지금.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공격을 지금 하마스하고 헤즈볼라를 계속 공격하니까 이제 더 이상은 못 보겠다. 그래서 이란이 이제 이란이 이제 자기 지금 쉽게 해서 자기 부하들이 당하는 거 보니까 도저히 못 참겠다 이거든 지금.
이란이 끼어든 거구나.
깨질 거 뻔히 알면서도 지금 덤벼드는 거야 이란이. 내가 볼 땐 미친 거야.
그러니까 더 이상 공격하지 마냐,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겠다 이렇게 한 거- 한 것도 있구나.
예, 일단 우리가 한번 이렇게
퍼포먼스네. 약간.
어, 하나의 퍼포먼스에 도저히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큰형님으로서 자존심이 너무 상하는 거야.
예. 어, 진짜 퍼포먼스네.
예, 근데 애들이 바보가 아니거든. 그럼 이스라엘하고 이란, 미국이 합쳐서 자기들 공격하면 자기들이 이게 당해낼 수가 없거든 사실.
어,
그래서 핵도 개발하고 그런 거야. 핵도 있어 지금 이란도.
그쵸. 이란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니들이 계속 이러면 최악의 경우에 우리 핵도 쓰겠다는 거야.
같이 망하자.
예, 이게 지금 이스라엘이나 미국이 지금 겁내는 거는 이란의 핵이야. 그래서 이란, 미국이 이란이 핵, 핵무기 개발을 못하도록 그동안 계속 무역제재를 그렇게 한 거야.
맞아요. 예, 예.
무역제재를 한 거야 계속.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란이 핵을 개발을 했잖아.
음.
왜냐면은
자기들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
정규적인 정규전으로 나가면 절대 이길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핵이라도 있어야 된다.
그래? 너 죽고 나 죽자. 그런 놈이 제일 무섭잖아.
맞아. 잃을 게 없는.
뭐 그래? 너, 너 그래 너 죽고 나 죽자.
맞아.
근데 이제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이제 이스라엘도 지금 곤란한 거야 지금. 이스라엘 입장에서 지금 뭐 뭐가 곤란할까 지금. 이스라엘은 과연 어떻게 할까 지금 앞으로. 자, 이란이 미사일 이백 발 쏘고 이들이 공격 안 하면 우리는 더 이상 공격 안 하겠다 했어 이제.
물론 미국
근데 이스라엘은 반드시 보복하겠다고 지금 그랬거든.
보복을 함 보복을 하면
이스라엘의 고민은 뭘까 지금? 과연 보복을 할까 안 할까 일단.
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할까 안 할까?
근데 미, 미- 이란의 핵 때문에 안 하려나? 진짜로 핵, 핵 쏠까봐?
할까 안 할까 이스라엘은? 일단 할까 안 할까 공격을.
한다고 했을 때 하긴 할 것 같아요.
에?
할 것 같은데. 진- 자기들이 한다고 말했으니까.
에?
아니요?
아니, 나는 무조건 한다고 봐.
할 것 같은데? 예, 할 것 같아요.
아, 무조건 해.
아니, 하마스한테도 그렇게 했는데 하지 않을까요?
음, 해, 무조건 해.
예. 그러면 이제 이란에서 어떻게 나오려나?
왜 만약에 이스라엘이 공격을 안 하잖아. 그럼 어떻게 될까?
지는 거지.
저번에도 한번 공격 한번 했거든, 이란이.
예.
근데 그때 이스라엘이 참았어, 그때.
바보 되는 거네.
근데 만약 이스라엘이 이번에 가만히 참잖아, 어떻게 될까?
아, 이, 이란들이 어, 쟤들 별거 아니네? 이런 생각 들까봐? 바보 될까봐?
이스라엘은 무조건 당하잖아? 그러면 백 배, 천 배로 보복하는 게 원칙이야, 애들은.
어, 어,
이스라엘 애들은. 만약 여기서 공격을 안 하게잖아, 이스라엘이. 이제 이스라엘 완전히 스타일 구기는 거야.
예. 자기 자존심에 구겨지고
별거 아니네.
그러게 되는 거구나.
무조건 이스라엘은 공격해야 돼. 근데 문제는 그렇게 됐을 때 지금 미군이 지금 항공모함이랑 다 와 있거든, 그쪽에 지금.
예. 맞아요.
음.
그, 그거 봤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미국하고 같이 공격할 가능성도 있거든. 근데 문제는 핵이야, 핵. <laughs> 핵이 문제야, 이게.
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laughs> 자, 만약에 이스라엘이 만약에 이란 공격하잖아? 제일 먼저 뭘 공격할까? 핵무기 개부, 거기. 핵무기를 목표로 공격을 할 거라고. 예, 어차피 정규전에서는 절대 이, 이, 이란이 이길 수가 없어, 이스라엘.
그래서 핵을 쏘겠다.
음. 근데 나는 좀 무서운 게 뭐냐면, 이거는 나의 시나리오인데, 이스라엘이 분명히 나는 반격할 거라고 보거든.
음.
안 할 수가 없다.
어떻게 되려나?
안 하면은 이거는 이제, 근데 문제는 핵무기를 이란이, 이걸 나는 내, 이건 나의 이제, 나의 뇌피셜인데, 과연 이란이 핵무기를 노출시킬까?
아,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숨겨놓은 거야, 다시.
예? 아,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공격을 했을 때는 애들이 어떤 이동형의 핵, 핵무기를 이렇게 이동형으로 이렇게 만들었지 않았을까, 이미.
있으니까 이렇게 한 거겠죠?
에, 어, 애들이 핵무기가 지금 이스라엘이나 미국의 지금 정보력으로 어디에 있을 거라고 딱 생각하겠지만은 애들이 다른 곳으로 이렇게 옮겨놓거나 어디 그랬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는 거지. 이걸 공격했을 때는 그 생각을 안 했겠냐 이거지 나는. 박살 낼 거야 이스라엘이 아마 미국하고 같이 해가지고 뭐 박 무슨 뭐 테헤란 이런 데 막 난리 날 거야 아마. 그러면 이제 이란은 잃을 게 없거든요 더 이상. 핵무기 핵무기도 쓸 수 있다. 그렇게 봐.
그렇구나.
그래? 정말 정말 더 무서운 시나리오는 뭐냐면 미국에다가도 쏠 수 있다. <laughs>
미국은 그래도 어느 정도 방어 시스템이 되어 있잖아요.
뭐 있겠, 있겠지 물론. 근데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럴 수도 있다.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은 정말 그때는 정말
세계 삼 차?
삼 차 대전이 아니라 완전히 정말 지옥으로 가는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이제 시나리오, 나의 시나리오는 그런데,
음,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 원래는 바로 반격을 해야 되거든, 원래. 애들이, 애들이 절대 이렇게 기다릴 애들이 아니야. 근데 지금 그것까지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 지금. 핵무기가 어디 있는지 그것까지 지금. 근데 이, 이란도 그렇게 바보가 아니다.
음,
핵무기 열 발 쏘면 한 발만 떨어져도 뭐 아이언돔으로 막는다고 해도 이란, 이스라엘이 한 발만 떨어져도 끝이잖아.
음.
나는 근데 이란이 그, 그렇게 하고도 남을 애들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렇구나.
보통 애들이 아니야. 이란 애들이
진짜 보통이 아니구나.
어, 그렇게 무역 제재를 그렇게 오랫동안 했는데도 끄떡 않잖아.
네, 맞아. 진짜 오래 했었는데, 옛날에.
음,
맞아.
그래서 내 생각에 어쩌면 핵전쟁까지 갈 수도 있지 않나. 그리고 이란의 뒤에는 또 누가 있다, 근데?
이란이 뒤에요?
이란의 뒤에 또 이 나라가 있어, 또.
뭐 중국이 있는 거예요?
중국도 이란 편이고, 러시아.
러시아? 어,
이란의 뒤에는 러시아가 있었다.
어, 그렇게 된 거구나.
이- 이란도 믿는 게 있어, 러시아.
음, 음.
최악의 경우에 만약에 핵시설이 파괴되잖아? 그럼 러시아에서도 빌려서라도 쏴. <laughs> 어떻게든. 그래서 이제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네.
앞으로 좀 재미있어질 것 같다. 근데 이제 아마 오늘 내일 중으로
새로운 기사 없나?
분명히 분명히 이스라엘이 보복을 한다. 그건 확실하다. 어떤 식으로 보복을 할지 봐야 될 것 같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란이 대응하는 게 이제 정말 재밌을 것 같다.
네.
예. 그런 생각이 들어.
아직 새로운, 새로운 뉴스는 없네요. 예, 아직은.
없지 아직은. 왜냐면은 이스라엘이 지금 망설이는 이유는 내가 다시 이야기했는데 핵무기 때문에 그렇다.
진짜로 큰일 날까봐.
어, 이거는 이제 핵무기를 쏠까봐.
예.
그렇게 하면 그러면 이스라엘도 핵이 있거든.
있어요?
어, 핵이 있어. 이스라엘은 원래 핵 보유국이야.
어,
그래서 아랍에서 아랍 애들이 그래서 이스라엘을 그래서도 함부로 못 건드는 거야.
그런 것도 있구나.
음. 그럼 만약 이란이 핵 쏘면 이스라엘은 당연히 핵, 당연히 쏘지.
서로 망한 거 아니에요?
어?
서로, 서로 망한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게 된 거구나.
근데 이란, 이란은 잃을 게 없어. <laughs> 막말로 이야기했어.
그게 더 무서운 건데?
나름대로 이스라엘보다는 잃을 게 없어 별로.
그럼 진짜 그게 무서운 건데?
음. 그리고 이스라엘이 미국 백 믿듯이 이란도 나름대로 러시아 또, 어, 또 있다.
러시아의 백이 있다.
이란, 러시아가 어떤 식으로든 이란을 도와준다.
오케이.
그게 오늘의 결론이다.
알겠습니다. 네.